자, 이 문제에서 4분원에 있죠. 4분원. 4분원에 요렇게 이게 4분원이죠. 원을 4개로 자른 것 중에 하나 4분원인데 크기가 반지름 길이가 몇 센치? 1cm입니다. 반지름 길이가 1cm. 요렇게 되면 자, 사인 코사인은 어디서 보냐면 삼각형 ABC 여기에서 사인 코사인을 봐야 됩니다. 왜냐면 사인 코사인은 빗변분의 높이, 빗변분의 밑변 이거니까 빗변이 자, 사인의 값이 뭐 빗변분의 높이죠. 그 다음에 사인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뭐 밑변이죠. 자, 그런데 빗변이 지금 뭐가 분모가 됐는데 빗변이 여기가 작은 삼각형 AC 얘가 1입니다. 반지름이기 때문에 만약에 큰 삼각형으로 본다면 AE 길이는 알지 못해요. 그래서 빗변이 없을수록, 그러니까 분모가 없을수록 좋으니까 빗변이 1인 거 사인 코사인은 작은 삼각형에서 보는 거고, 다음에 탄젠트만 뭐로 봅니까? 탄젠트만 여기 큰 삼각형에서 봐야 됩니다. AE 왜? 탄젠트는 어떻게 됩니까? 탄젠트 A는 뭐분의 밑변분의 높이죠. 그래서 여기 밑변이 여기가 1이 됩니다. 요 큰 걸로 봐야지 밑변이 1이 돼요. 그래서 우리 정리 좀 합시다. 뭐라고요? 자, 사인 코사인은 작은 데서 보고, 작은 삼각형에서 보고, 탄젠트만 큰 삼각형에서 보는 걸로 한번 정리를 해놓고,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y각이 있죠. Y각. 요 y각이 여기 동위각으로 여기로 옮길 수 있습니다. 각의 크기가 똑같다고. 각 C와 각 E가 크기가 똑같다는 걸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. sin x입니다. X가 여기 있으니까 sin x는 빗변분의 1분의 뭐가 되는 거죠? 높이 CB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결론은 CB 이렇게 됩니다. 맞죠? 탄젠트 X. 탄젠트 X는 큰 거 보라 그랬죠? 탄젠트는 큰 거 봅니다. 그러니까 밑변분의 높이죠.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? 밑변분의 1분의 AD가 1이죠. 높이 누구? DE가 됩니다. 그래서 니은도 맞고, sin Y는 Y 입장에서 빗변분의 1분의 바라보고 있는 높이 AB가 되겠죠. 얘가 틀렸네요. AB. 다음에 코사인 y는 코사인은 빗변분의 뭐요? 밑변. Y 입장에서 밑변은 CB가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CB, BC 얘가 맞는 거고. 그래서 옳은 것을 모두 찾으면 기역, 니은, 리을이 됩니다.